네, 반갑습니다. 즐파연구소 8월 18일 오늘 시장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침에 시장이 급등락을 이어나가고 321까지 급등을 하다가 그 뒤로 또 다시 318까지 장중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연휴 뒤에 첫날이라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되게 민감하게 시장을 좀 보라고 얘기를 드렸고, 저 자체도 상당히 민감하게 시장을 좀 관찰을 했습니다. 오늘 매매를 했는 방법은 뭐 다른 건 없을 거예요. 이제 전날 종가인 200, 자꾸 200이란다, 그죠? 시가 기준, 전날 종가 기준이죠. 예, 318.7을 기준가로 두고 위아래로 나눠서 봤습니다. 위아래로 나눠서 봤고요. 왔다 갔다 할 때 수익을 조금 냈고, 또 올라갈 때는 일단은 약간 관망을 했습니다. 하다가 주가가 내려올 때, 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 수익을 마저 냈고요. 그 뒤로 밥을 먹고 잠깐 오니까 또 이만큼 급락해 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봤을 때는 320.8 정도까지 보다가 제가 수익을 내고 끝을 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보고 내려갈 가능성도 봤는데, 이거는 대응밖에 방법이 없다 싶어서 요때까지 장 매매하고 10시 조금 넘어서 밥을 먹고요. 오니까 이게 또 급락을 해 있고, 또 지금은 또 급 반등을 또 하고 있는 상태네요. 시장이 되게 잘 움직이고 있어서 매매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시장은 아닌 것 같고, 오랜만에 제가 이 유튜브를 해서 그런지 목이 많이 잠기네요. 주말에 3일 동안 여러분들도 잘 보내셨겠지만 저도 4일 동안, 4일입니까? 예, 금, 토, 일, 목, 아니지, 토, 일, 월 3일입니까? 며칠 안 되네, 그죠? 3일 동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 켜놓고 집에서 계속 유튜브 또는 넷플릭스 영화 굉장히 많던데 제가 거의 다 봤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영화를 보면서 어디 코로나 사건도 한번 심각하게 제가 고민을 좀 해보고, 또 지난번에 또 금요일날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해외 선물 유튜브들 계좌가 완전 토막이 났습니다. 그 토막 정도가 아니고 제가 즐겨보는 사람 두 사람이 대출 정도의 손실이 나 있더라고요. 3천만 원이 600만 원으로 줄고 400만 원이 100만 원으로 줄어서 완전히 이제는 매매하기 힘들 정도의 자금이 남았던 걸로 보이는데, 저도 사실 주말에 좀 생각을 좀 이런저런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우리 시크릿 카페 회원들한테 제가 오늘도 아침에 좀 많이 올려드렸지만, 대부분 다 직장인들이죠. 직장인들이라서 스마트폰으로 매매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스마트폰으로 공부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인데요. 그분들이 마치고 나서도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장중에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만, 제가 주말에 연락을 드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말 자기가 매매를 못할 정도의 손실이 나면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좀 남겼어요. 매매를 못할 정도의 손실이 나지 않으면 사실은 언젠가는 시장이 좋아지면 수익도 나고, 또 실력이라는 것은 바른 길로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 대가를 받게 되어 있는 거지, 그죠? 대가라는 게 두 가지가 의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쁜 일을 했을 때의 대가고요. 두 번째는 올바른 일을 했을 때 대가도 받는 거죠. 이득이냐 아니면은 손실이냐의 어떤 갈림길에 있는 단어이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의미에서의 대가를 여러분들도 받게 되겠죠. 시장이 이유 없이 계속 올라가는 시장에서는 사실 어제 뉴스를 여러분들도 우리 연구소에도 올려놨던데 3,300을 간다, 종합주가 3,300을 간다, 2,800을 간다, 개헛소리지, 그죠? 개헛소리 백날 해봤자 오늘 주가 내려버리면 그 사람들 말은 다 헛소리밖에 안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은 종합주가 2000 이하일 때, 1900일 때도 주가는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거라고 얘기했고, 또 코로나 영향으로 다시 폭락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대로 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자신들이 했던 말들을 전혀 뒤돌아보지도 않고 이제 와서 딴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자기 돈으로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 돈으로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남의 돈으로 투자를 하든지 혹은 자기는 투자하지 않고 말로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같이 하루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 또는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들의 어떤 사상이나 생각들은 우리 투자하는 데 도움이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매일 매매를 하는 사람들, 저처럼 전업을 하는 사람들, 혹은 저처럼 전업을 하지 않더라도 직장을 다니는 사람의 목적은 큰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단돈 300만원, 500만원을 투자해 가지고 한 달에 100만원이라도 200만원이라도 꾸준하게 벌어보는 것이 여러분들 삶의 목적이겠죠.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저도 이 전업 투자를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생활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부자가 될 기회가 수백 번, 수천 번 정도 있었던 20년 동안의 제 주식 투자 경력을 감안해 보면, 제가 만약에 돈을 크게 벌겠다고 목숨을 걸고 매매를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고 또 깊은 생각을 해보는데, 결과는 저는 깡통이 되지 않았을까. 진작에 퇴출되고 지금쯤이면 저 건설 현장에 가서 땀 흘리면서 노가다를 하고 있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요, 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저희 연구소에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대부분이고, 나머지는 전업 투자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절대 매매에 욕심을 부리거나 큰 수익을 바라면서 그 무리한 투자를 하지 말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전업 투자가 아닌 분들에게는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한 달에 50만원, 100만원, 그죠? 단돈 뭐 300만원, 100만원, 300만원, 500만원 원금밖에 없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 한 달에 50만원, 100만원을 위험 없이 그냥 벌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바라는 걸로 저는 생각하고, 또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매매 잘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돈 잘 버는 사람들도 과거에는 있었고요. 그런데 그렇게 매매를 잘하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꾸준하게 돈을 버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잘 벌 때는 1000만원도 벌고 2000만원도 벌고 한 번에 뭐 7천만원 버는 사람도 봤지만, 정말 시간이 길지 않은 시간, 몇 개월 정도 만에 그 돈을 다 날리고 자기 원금마저도 날리고 또 빚까지 만들어서 빚까지도 날려버리는 뭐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제 주변의 사람들이 실력이 없어서 또는 각박한 세상이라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실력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시장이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바라는 것처럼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시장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점이죠. 근데 이 부분을 늦게 깨달으면 돈을 다 날리고 나서야 깨닫게 될 거고요. 좀 빨리 깨닫게 되면은 돈을 날리기 전에 깨닫게 될 겁니다. 깨닫게 되는 시점이 돈을 다 날리고 나서일지 아니면은 돈을 다 날리기 전일지는 알 수 없지만, 돈을 다 날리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기회가 없어요. 예, 그 돈 날린 분들한테는 기회가 없어요. 빚이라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빚으로 매매하는 것은 내가 이번 주에 얼마를 꼭 벌어야 되는 거고 이번 달에 얼마를 꼭 벌어야 된다 하는 부담감이 생깁니다. 내가 어떤 부담감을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되면 그 투자는 투자가 아니고 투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비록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식한 도박이라는 옵션을 투자하고 있지만 저는 단 한 번도 투기라고 생각하고 매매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기가 아닌 투자로 매매할 수가 있었던 거죠. 비록 적게 벌더라도 꾸준하게 안전하게 이렇게 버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고 저에게도 그렇고 필요한 매매 방법이죠. 한 개, 두 개, 많으면 8개, 최대 8개 외에는 매매하지 않고요. 0.4짜리 8개 캐봐야지 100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100만원 가지고 하루에 10만원도 벌고 20만원도 벌고 30만원도 벌고 많이 벌면 40만원도 벌고요. 70만원도 벌 수 있고요. 뭐 적게 벌면 18,000원 벌 수도 있고 날렸다 캐봐야 18,000원 날리고, 이렇게 매매를 해서 한 달에 적게 벌든 많이 벌든 금액은 관계없이 그냥 벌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이 조금 지금보다 많이 나아지겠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 선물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선물에서 지금 주간장 수익의 3배 이상이 더 수익이 났기 때문에 뭐 이번 달은 크게 해외 선물을 더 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번 달은 해외 선물 여기서 마무리할 생각이고요. 이제 남았는 동안은 이제 국내 선물 옵션 여러분들 도움 좀 되시라고 주간장에 잠깐 잠깐씩 이렇게 제가 보고 있습니다만, 제 스타일대로 매매한다 그러면 이제 오늘도 매매 끝났는 거죠, 그죠? 방금 전에 제가 30원에 요 주문을 좀 넣으려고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30원 정도 넣으면 요게 한 5틱은 먹을 수 있다고 봤는데 지금 5틱이 아니라 지금 15틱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랬었으면 오늘 2, 30만원 좀 더 채울 수 있었는데, 뭐 사실 20만원을 버나 18만원을 버나 뭐 10만원을 버나 별로 의미 없죠. 왜 의미 없습니까? 내일 더 벌면 되지, 그죠? 예. 오늘만 날도 아니고 내일도 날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은 남는 게 시간밖에 없습니다. 오늘 꼭 돈 벌어야 된다는 부담감을 가질 필요도 없고요. 시장이 좋을 때 매매에서 돈을 많이 벌면 되고, 시장이 나쁘면 조금만 벌면 됩니다. 제가 이날 고점을 찍고 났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이 고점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 날부터는 시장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매매하기 편할 것이다. 예, 제가 말했던 그대로 금요일 날도 장이 매매하기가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다만 주말을 긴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제가 매매를 많이 안 했고요. 자, 오늘은 그냥 기본 정도의 매매만 지금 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미친 듯이 계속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도 힘들 뿐만 아니라 저도 같이 힘듭니다. 예, 이렇게 올라갈 때는 여러분도 힘들고 저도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고점을 찍고 주가가 떨어져지면요, 여러분들은 올라갈 때도 힘들었고 내려갈 때도 힘들겠지만, 저는 올라갈 때는 힘들지만 내려올 때는 되게 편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내려간다고 해서 또 올라간다고 해서 손실을 보거나 뭐 크게 손해를 보는 일은 없죠. 그죠? 마음 먹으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1년이고 2년이고 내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만큼 이렇게 꾸준하게 벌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저처럼 꾸준하게 벌 수 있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연구소와 제 시크릿 카페에 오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는데, 세상에서 성공했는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0.001% 정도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주식 투자는 그것보다는 더 확률이 높습니다. 예, 한 10% 정도는 됩니다. 10명 중에 1명 정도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요. 성공을 못하는 나머지 90%도 지금 당장 어떻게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가능할 거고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시장을 꿋꿋하게 계속 지켜보시되, 제가 하지 말라 했던 것, 제가 하지 말라고 했던 것, 제가 하락했던 것은 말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면서 하지 말라고 했던 것은 죽을 때까지 하지 말고, 해서는 안 되는 일 절대 죽을 때까지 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그렇게만 지켜놓고 머릿속에 마인드 강의, 저한테 철저하게 받았던 마인드 강의들 잊지 마시고요. 계속 머릿속에 남겨놓으시면 큰 돈을 벌 사람은 못 될 수 있어도 한 달에 2, 300만 원 정도 버는 거는 여러분들한테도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한 달에 500만 원, 1000만 원 벌려고 하니까 매매하기가 까다롭고 힘든 거지, 한 달에 2, 300만 원 번다고 생각하면은 제가 얼마나 매매 편하게 하겠습니까? 예, 실제로 그렇게 매매하는 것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너무 큰 욕심을 가지고 매매하다 보니까, 또 저 또한 매매를 하다 보면 욕심이 많이 생기고 크게 벌고 싶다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좀 몸도 힘들고 피곤하지만 한 달에 200만원 정도만 목표로 해가지고 매매한다면은 사실 저한테 배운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도 욕심 부리지 말고 여러분들도 욕심 부리지 말고 우리가 벌 수 있는 만큼만, 시장이 나를 돈 벌려고 만든 게 아니라 내 돈을 뺏어먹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내가 욕심을 부리면 그만큼 위험도 커지는 법이죠. 자, 욕심 내지 말고 배운 대로, 그리고 시장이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꾸준하게 매일 습관적으로 자, 수익 내는 또 나머지 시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분석해 보자면 재밌지, 그죠? 자, 시장이 내려오든 올라오든 관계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자꾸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를 관심을 가지는지 대부분 다 관심을 가지겠지만, 사실 제 매매를 배워보신 분들은 이거 올라가든 내려든 관계없지, 그죠? 그냥 좋은 장이죠, 그냥. 예. 대체적으로 이 파란색이 뜨면은 좋은 장이고요. 빨간색이 뜨면은 별로 안 좋은 장인데, 빨간색이 특히 이렇게 연속으로 뜨는 날은 정말 조심해야 되는 장이고요. 빨간색이 연속으로 안 뜨는 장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3일 오르고 이렇게 이틀 내리고 이런 장도 괜찮지, 그죠? 근데 이렇게 7일 연속으로 올라가든지 이런 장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조심하시면 되고요. 이제 내년 1월, 2월, 3월 달 또 매매하기 정말 좋은 시점이 옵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깡통이 가장 가까워지고 굉장한 위기일 수도 있어요. 아마 굉장히 큰 위기가 될 겁니다. 지금보다 더 무서운 위기가 내년 1, 2, 3월 달에 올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 1, 2, 3월 달을 대비해서 매매를 만들어 놓은 게 있지, 그죠? 1, 2, 3월 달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특화시켜서 만들었던 매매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는 1, 2, 3월 달이 돈 벌기 제일 좋아요. 원래도 1, 2, 3월 달이 제가 돈을 제일 많이 벌었습니다. 3월 달 같은 경우에는 1700만 원도 벌었지, 그죠? 1월 달에 700, 2월 달에 900, 3월 달에 1700. 정말 제가 웬만해서는 400 이상 넘기지 않는데요. 이번 달 1, 2, 3월 달에 제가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그 기세를 타고 5월 달이었습니까? 그때도 한 1000만 원 넘게 벌었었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두 개, 네 개 가지고 매매를 하니까 저래가지고 돈 되겠냐? 또 여러분들 연습하시